이십 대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쉬어도 돼요. 왜냐면 지금은 제가 뭔가를 막 이뤄가고 빠른 속도로 성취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사실 과거에 뒤돌아보면 저도 그렇게 뭔가 내 삶을 찾아서 이리저리 돌아다녔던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방황했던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음, 뭔가, 음,
대표님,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최근에 그 칠십만 청년들이 이제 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근데 저랑 나이대가 좀 비슷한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음,
대표님도 혹시 그때 제 나이쯤에 그런 경험이나 힘드셨던 적 있으세요?
아, 저도 그 컨텐츠 많이 봤어요. 요즘에 이제 유튜브에서 청년들이 다 이제 쉬고 있다, 일을 안 하고 있다, 이런 컨텐츠들 많이 올라오고, 심지어 그 조회수가 다 잘 나와요. 음, 다 잘 나와서, 그러니까 아무래도 조회수가 잘 나온다는 건 이공삼공들의 공감을 많이 사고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또 뭐 사공오공 세대들도 볼 수 있겠지만, 근데 대부분 제가 그런 컨텐츠를 봤을 때 어떤 분들이냐면 취업을 아예 못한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 근데 꽤나 많은 비율, 그러니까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들이 다 어떻냐면, 취업을 했는데 내가 뭘 원하는지 잘 몰라서 내가 생각했던 것과, 그러니까 이상과 현실이 달랐던 거지. 내가 생각했던 회사와 실제 내가 경험한 회사가 다른 거야. 어, 그래서 나왔다. 나의 삶을 찾고 싶다. 그래서 좀 쉬고 있다. 그런 뉘앙스로 쉬고 있다는 사람들도 굉장히 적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되게 공감이 사실 많이 됐어요. 어, 저도. 근데 왜냐면 지금은 제가 뭔가를 막 이뤄가고 빠른 속도로 성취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사실 과거에 뒤돌아보면 저도 그렇게 뭔가 내 삶을 찾아서 이리저리 돌아다녔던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방황했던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제 공감이 많이 됐는데, 그렇게 쉬는 사람들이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은 쉬어도 돼요. 사실 쉬어도 되는데 상관없어.
음,
쉬어도 되는데, 근데 명심해야 될 거는, 제가 지금 와서 되돌아보면 이 쉼이라는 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쉬면서 다음 스텝을 위해서 준비하는 뭔가 발판을 만드는 쉼이 있고, 왜 우리 달리기를 하다가도 잠깐 걸으면 다시 숨이 이제 되돌아오고 다시 뛸 힘이 생기잖아요. 그런 이제 뭔가 발판 같은 개념이 있고, 두 번째는 그냥 엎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 쉼이 있어요. 네, 그냥 누워서 그냥 뻗어버리는 거야. 그런 방황. 근데 과거의 제 삶을 돌아, 돌아봤을 때 뭔가 다음 스텝을 위한 발판이라기보다는 그냥 방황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떤 식으로 방황을 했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공유를 해보자면, 한마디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핑계를 대고 그 상황에서 회피를 하는 식의 삶을 살았어요.
음,
계속 핑계와 회피의 반복이었었어요. 제가 이제 대학교를 들어가고 나서 대학교 때 적응을 잘 못했어요. 이 학기 때 특히나 어, 적응을 잘 못해서 그때 이 길은 내 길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휴학을 하고, 그때 <laughs> 제가 좀 생뚱맞게 뭘 했냐면 연예인이 돼보겠다고.
음.
<laughs> 그래서 보컬 학원에 다녔었어요. 어.
음.
어쨌든 내가 학과에서 적응을 잘 못하고 연예인이 돼보겠다고 그렇게 방향을 튼 거 자체가 계속 비교를 했던 거예요. 나보다 공부 잘하고 나보다 실력 좋은 사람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보다 학과에 공부 잘하는 사람이 많았고 저보다 학점 좋은 사람도 많았고 내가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저 사람들이랑 경쟁했을 때 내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취업을 할 수 있을까? 근데 이거를 뭔가 나만의 해답을 찾고 그 상황에서 뚫고 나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던 거죠. 어렸던 거지, 정신 상태가. 그래서 회피를 했던 게 연예인이었어요. 연예인이 돼보겠다 하면서 이제 보컬 학원에 등록을 해가지고 일 년 동안 보컬 학원에 다녔는데 그러면서 오디션을 몇 번 봤냐면 한 번 봤어요. 딱 한 번. <laughs> 일 년 동안. 그러니까 왜 한 번 봤냐면 오디션을 보러 가려고 했을 때 내 실력이랑 자꾸 다른 사람 실력이랑 비교하는 거야. 유튜브에 나오는 여러 잘하는 사람들이랑 비교를 하게 되고 그러니까 내가 낮아 보이게 되고 그래서 일 년 동안 한 번밖에 안 가보고 결국에는 그만뒀어요. 열심히도 안 했지 사실. 계속 그 과정에서도 잘하는 사람들과 비교하고 결국에 연예인을, 연예인 하겠다는 걸 그만두고 이제 다른 데로 돌아온 거죠. 그러다가 해, 해봤던 게 뭐냐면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아마존이라는 플랫폼에서 물건을 팔아보겠다고 막 삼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 강의를 들었어요, 그때. 그때 엄청난 거였지. 삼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
그죠.
그 시절에. 근데 그때 제가 상품 몇 개, 몇 개 올렸을 것 같아요. 지금 습성으로 따지면 몇 개 올렸을 것 같아요.
한 오천 개?
그쵸?
<laughs> 어, 대박인데요?
빵 개 올렸어요. <laughs> 빵 개.
한 개라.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소싱을 해야 돼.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상품을 팔려 그래. 이 상품을 팔려 그러는데 이 상품을 이미 누군가 팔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 상품을 내가 올려가지고 과연 저 사람들을 이길 수 있을까? 하는 비교를 계속하기 시작하는 거야. 또. 또 그 사람들이랑 또 비교해.
음,
그러고 나서 다른 상품 해야지. 회피. 이 상품은?
음,
B 상품은? 또 누군가 팔고 있어. 회피. 다른 거. 그러니까 계속 남들과 비교하고 거기에서 내가 뚫고 나갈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장벽이 다가왔을 때 내가 핑계를 대고 회피하려고 하는 성향이 계속 있었던 거예요. 과거에는. 그 삶을 십 년 동안 살았던 거예요. 이십 대 내내. 어. 그러다가 수학 강사 하다가 수학 강사에서도 내가 일타 강사는 못 되겠다 하는 생각에 결국에 회피해서 오게 된 게 지금의 상황이 온 건데, 그러면서 수학 강사를 결국 그만두고 나서 제가 사업이라는 영역을 다시 도전을 하면서 쉐어하우스를 그때 도전을 했었죠.
아, 좋아.
근데 그때 쉐어하우스 도전하면서 제가 해봤던 생각이 뭐였냐면 내 과거의 삶을 되돌아봤었어요. 어느 날에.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걸 깨달은 거예요. 장벽이 다가왔을 때 그걸 뚫고 갈 생각을 안 하고 여기에서 핑계거리를 찾고 남들과 비교하고 회피하고 계속 그랬던 과거를 발견하게 된 거죠. 그래서 쉐어하우스를 할 때는 그거를 한번 눈을 꽉 감고 뚫고 가봤던 거예요. 그때 처음으로 내 인생에서. 그랬더니 성과가 나오더라는 거지. 그렇게 해서 다음 쉐어하우스도 성과가 나오게 되고 해외 구매 대행이라는 것들 그 다음에 도전했잖아요. 온라인 스토어를.
네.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떨 때 성과가 나오냐면 내가 그 장벽을 뚫고 갈 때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경험하기 시작하니까 아, 이게 분명히 모든 사업 분야에 있어서 분명히 장벽이 하나씩 다가오는구나. 삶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그래서 결국에는 그거를 뚫고 가야만 무언가 성과가 나오게 되고 이 업을 지속을 할 수 있구나, 이 분야를 지속을 할 수 있구나를 깨달았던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 저는 이런 삶을 살았는데 쉬어도 괜찮은데 아까 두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발판이랑 그냥 방황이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과거에는 저는 그냥 방황을 했던 거였었던 거예요. 근데 발판을 좀 마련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거죠. 이십 대 분들에게. 제가 뭐 삼십 대 분들까지 얘기하는 건 솔직히 주, 주접 떠는 것 같고, 이십 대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작은 거라도 좋아요. 쉬면서 예를 들어서 그냥 옷장 정리 같은 거. 옷장 정리를 해야 된다. 그러면 옷장 정리가 생각보다 복잡해요. 양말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큰 옷도 있고 겨울옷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해요. 그거를 깔끔하게 내가 정리를 해야 된다? 그러면 문제점이 명확하죠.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어떻게 정리해야 깔끔한지 지금 안 되는 상태, 깔끔하지 않은 상태, 문제가 명확하죠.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할 수 있을까? 그러면 막 쿠팡에서 제, 제품도 찾아보고 옷장 정리하는 법 검색도 해보고 서치를 하겠죠. 그러면서 내가 실제로 그 상품을 구매를 하겠지. 구매를 해서 실제로 속옷도 채워넣고 흰 티도 채워넣고 하면서 정리를 해서 예쁘게 만들겠죠. 깔끔하게. 그게 문제 해결이죠. 그 과정이 진짜 작은 거지만 내가 그냥 사소한 분야에 있어서 어떤 하나의 장벽을 맞닥뜨렸을 때 그거를 검색하고 어떤 자그마한 노력을 들여가지고 그거를 해결해 나가는 그 과정이 내 몸속에 체화돼 있으면 그게 어떨 때 발휘가 되냐. 우리 평생 쉴 거 아니잖아. 쉬어도 되는데 평생 쉴 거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우리의 분야로 내가 원하는 분야로 나갈 거잖아. 그 분야에서도 분명히 장벽이 나온다고. 근데 이게 체화가 안 된 사람들은 결국에는 그 장벽에 가로막히는 거야. 다른 걸 찾기 시작해. 내 게 아니구나. 그러면서 서른 중반 후반까지 계속 이것저것 찾아가는 거예요. 나의 건 뭘까? 나의 삶은 뭘까? 나는 뭘 하며 살았을까? 과거에. 그러니까 그 조그만한 장벽을 만났을 때 그거를 뚫고 나가는 그 힘을 습관화시키는 과정을 하면서 그걸 작은 성공, 작은 습관부터 만들어 가면서 쉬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런닝을 할 때 삼 킬로미터 달렸는데 삼 킬로미터 달리면 내가 힘들어. 아, 오늘은 삼 점 오 킬로미터만 달려보자. 문제죠. 삼 킬로미터 달렸을 때 힘들지. 그럼 어떻게 하면 삼 점 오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을까? 아, 마지막은 그냥 걷자. 이런 식으로 삼 점 오 킬로미터를 채울 수 있을 거고 문제 해결이죠. 이렇게 뭔가 장벽을 맞닥뜨렸을 때 내가 이거를 조금이라도 노력해서 해결해 보려는 노력들, 그것들이 체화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걸 하면서 쉬는 거는 오히려 아무 생각하지 않으면서 직장을 다니는 것보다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그게 왜냐면 결국에 내 사업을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그래서 뭐 정리를 하자면 그런 이제 칠십만 인구가 쉬고 있다. 어, 그런 컨텐츠를 봤을 때 제가 드는 생각은 오히려 그 사람들을 너무 연민의 눈으로 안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어, 괜찮다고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에게 제가 삼십 대 빼고 <laughs> 아직 안 살아봤으니까 이십 대 분들에게 제가 부탁을 하나 드리고 뭐 감히 조언을 드리는 건 분명히 발판과 방황이라는 두 가지 쉼이 있는데 그 두 가지에서 발판으로서의 쉼을 하셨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 제가 과거를 뒤돌아봤을 때 내가 발판으로서의 쉼을 했다면 지금 제 삶이 더 훨씬 더 풍성해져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좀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I'm only here to remind you. There's no getting over you. I'm only here to remind you. There's no getting over you.